근데 실제로요, 현재를 정의하는 건 굉장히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왜요? 사람마다 다 다르고 어떤 모먼트, 어떤 찰나? 이게 현재입니까? 아니, 벌써 지났는데요. 어떻게 보면 벌써 과거가 되어 있고 어떻게 보면 내가 미래라고 생각했던 시간이 벌써 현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두 가지 개념의 시간으로밖에 살 수 없습니다. 과거를 현재처럼 살 것인가, 아니면 미래를 현재처럼 살 것이냐예요. 과거를 선택해서 과거 안에 갇혀서 살 것인가, 아니면 미래를 선택해서 미래를 현재처럼 살 것인가 밖에 우리는 살아갈 방식이 없다는 것이에요. 이것을 조금 더 이제 전문 용어로 풀면 이런 겁니다. 과거화된 현재 혹은 미래화된 현재예요. 그럼 과거화된 현재는 뭘까요? 이런 거예요. 과거의 상처, 실패, 아픔 기억에 갇혀서 오늘을 살아간다는 것이에요. 아, 그때 그러지 말았어야지. 아, 나는 원래 안 되는 사람이야. 어떤 과거의 경험이 현재의 나를 규명하고 발목을 잡는 케이스입니다. 물론 이게 과거화된 현재로 살아가는 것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굉장히 신중한 사람 있잖아요. 돌다리도 두들겨 가야 돼. 내가 살아와 보니까 이래. 여러분, 신중한 건 나쁜 건 아니죠. 하지만 과거에 매이는 것은 어떤 삶을 살까요? 소망을 바라볼 수 없는 삶을 살게 합니다. 그러면 미래화된 현재는 뭘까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미래화된 현재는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선으로 바꿔주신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회복하여 주신다. 그것을 끌어와 현재를 살아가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미래에 그냥 일어날 어떤 희망사항이 아니라 미래의 사건을 현재로 규정하여서 이것을 나의 정체성으로 삼는 것. 이것이 미래화된 현재로 살아가는 방식이에요. 이 세상을 보세요. 신앙이 없는 사람, 예수 안 믿는 사람도요, 긍정의 힘, 야, 내가 할 수 있어. 도전하고 소망을 갖고 기대를 갖고 나아가는 사람 성공해요? 성공하지 않아요? 잘 몰라요? 안 해봐서요? 그건 확실해요. 제가 실패한 사람이 아니라 성공한 사람들의 보편적인 특징을 보면요, 늘 도전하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미래에 자신을 그려가면서 나아갔던 사람들이에요. 대부분 그래요. 대부분. 확실하지 않아요. 불투명해요. 그래도 미래에 있는 나의 모습을 지금의 현재로 규정하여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들이 이렇게 능력이 있고 영향력을 행사하는데, 여러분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약속하셨잖아요. 확실한 보증을 보여주셨잖아요. 그 약속을 붙잡고 나아가는 그리스도인의 미래는 대체 어떻게 변하냐는 거예요. 세상은 막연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확실한 보증, 언약의 말씀을 약속하시잖아요. 그럼 그 약속을 붙들고 나아가는 인생은 대체 어떻게 변하겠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복음의 능력이에요.